바다의 기뢰, 그 공포와 대응. 북한이 동해와 서해의 바닷속에 은밀히 숨겨놓은 기뢰는 5만 발 안팎으로 추정된다. 오래된 무기지만 그 위력과 파장은 결코 작지 않았다. 기뢰는 실제로 폭발하는 순간보다도 어디에 있을지 모른다는 불확실성 자체가 더 큰 공포를 불러일으킨다. 기뢰는 설치의 용이성과 제거의 어려움이라는 비대칭성에서 나온다. 기뢰는 잠수정이나 소형어선으로도 은밀하게 뿌려질 수 있다. 반면 제거는 고도의 장비와 숙련된 인력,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이 필요하다. 소해 작업은 정밀하고 위험하며 단기간에 대규모로 처리하기 힘들다. 한 번의 살포로 수만 발의 기뢰가 해역에 깔리면 그 여파는 단순한 군사과제 수준을 넘어 국가 인프라와 경제 시스템 전반에 그림자를 드리운다. 이런 맥락에서 방위사업청이 추진하는 1,700억 원 규모의 소해장비 국산화 사업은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선 전략적 전환이다. 새로 개발되는 기뢰 탐색 음탐기들은 수중해 이상 신호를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식별할 수 있게 한다. 국산 장비가 2029년 차기 소해함에 탑재되면 해외 장비 의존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소해 능력을 확보하게 된다. 국산 소해 장비의 성능을 높이려면 해양 관측 데이터와 인공지능을 결합해 기뢰 패턴을 예측 분석하는 연구가 필수적이다. 소해 장비가 개발될 때부터 실전 배치, 유지보수, 업그레이드 계획이 함께 수립되어야 국방 예산에 지속 가능한 투자가 된다. 우리 바다는 곧 우리의 길이다. 그 길을 지키는 일은 단순한 군사적 임무가 아니라 국가의 생명선과 일상 경제를 지키는 일이다.